자, 11번 볼게요. 我已经吃饱了，再吃不什么了. 네, 이렇게 되죠. 이것도 좀 쉬운 문제긴 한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吃 들어가고 不 들어가고 뭐가 있죠. 이 형태 많이 보셨죠? 네, 가능보어의 부정형이죠. 부정형. 네, 예를 들어 여러분 제일 잘 쓰시는 말 听不懂, 그죠? 못 알아듣겠어. 보시면 听懂이라는 听 동사하고 懂이라는 결과보어 이 사이에 不가 들어가면요. 내가 일부러 못 알아듣는 게 아니고 능력이 안 돼서 못 알아들어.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정형 만들 때 이렇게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중간에 들어가는 거, 그죠? 그래서 여기는 보어가 들어가는데 어떤 보어가 들어가야 될까? 이런 문제예요. 네, 보시면 아주 고전적인 문제죠. 나는 이미 吃饱了 먹어서 배불러요. 결과보어입니다. 그죠? 再 다시는 吃不什么了 못 먹겠다 돼야 되겠죠. 근데 보시면은 吃不得 그러면요. 어떤 느낌이에요? 네, 이건 마치 그 손자한테 할아버지가 그 손자가 이게 땅에 떨어진 거 막 먹으려 그러면 这吃不得很脏 이렇게 하는 거, 그죠? 그럴 때 쓰는 거죠. 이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네, 그럴 때 약간 금지할 때 먹어서는 안 된다 할 때 이렇게 쓰는 느낌입니다. 그죠? 그다음 吃不起, 네, 起가 들어가면요. 요거는 HSK 시험에도 굉장히 좋아하는 문제인데요. 이거는 뭔가 경제적인 여건이 안 돼서 할 수 없을 때는 不起를 씁니다. 그럼 对不起도 그거냐? 그거 아닙니다. 그죠, <laughs> 여러분? 네, 对不起는 그냥 미안하다고요. 다른 동사 뒤에 不起가 들어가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안 돼서 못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어 学不起 이러면 학비가 없어서 공부를 할 수 없다 이런 뜻이에요. 买不起 돈이 없어서 살 수 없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경제적인 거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죠? 돈하고 관련이 있다. 吃不下, 네, 下 내려가다 이런 말이죠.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다. 吃不下 더 이상 꾹꾹 눌러도 내려가지 않는다. 네, 못 먹겠다 이런 말이 되겠죠. 吃不着는 뭡니까? 네, 여기서는 着로 읽으셔야 되죠. 吃不着는 너무 귀해서 먹을 수 없는 거. 그죠? 예를 들어 燕窝라든가 그죠? 제비집 같은 거, 그죠? 그런 거는 없다. 우리 吃不着 그죠? 먹을 수 없다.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잠시 얘기하고 가자면요. 이 着 같은 경우는 발음이 세 가지죠. 네, 着, 네, 着는 뭐뭐 하고 있다. 진행이나 상태를 나타내 줄 때, 그죠? 동사 뒤에 해가지고 뭐뭐 하고 있다 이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에 着 하면은 닫다라는 느낌이죠.
그래서 找着了 그러면 찾아냈다. 찾아서 손이 닿았다 이런 말이죠. 또 着火了, 네, 불 붙었다. 네, 불이 닿았다. 불 붙었다 할 때 着火了 그러죠. 네, 그 다음 着. 네, 着는요. 굉장히 좀 제한된 용법이긴 한데 穿着. 네, 穿着. 네, 복장 이럴 때 着를 씁니다. 着装 옷을 입다. 그죠? 그래서 착장이라 그러잖아요. 우리 옷을 입다. 그죠? 입다라는 뜻일 때 着를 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발음 있는 거 알아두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시험이 좋아하는 단어니까요. 지금은 답은 3번이지만 다른 것도 알아두시면 혹시나 다른 상황에서 더 문제를 많이 맞출 수 있겠죠. 네, 10번. 밑줄 치 부분과 의미가 가장 가까운 것은 역시 밑줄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쳐드리면 이겁니다. 네, 근데 좀 확대를 해서 对不起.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확대를 한 게 없네요. 네, 같이 보시면 听说你已经大学毕业了. 네, 듣자 하니 你已经 너가 大学毕业了 대학 졸업했다고 들었다. 네, 이 了는 뭔가요? 네, 了 r 문장의 맨 끝에서 변화의 뜻을 나타내주는 了 r이 되겠죠. 듣자 하니 네가 이미 대학 졸업생이 되었다는데 找到工作了吗? 네, 找到工作了吗? 네, 직업 찾았니? 이런 말이죠. 네, 명절에 제일 하면 안 되는 말이네요. 그죠? 금기시 되는 말인데요. 그래서 직업 찾았니? 네, 취업했니? 이런 말이죠. 그랬더니 找是找到了. 네, 찾기는 찾았는데 이런 말이죠. 什么是什么了 이런 형태 아시죠? 네, 来是来了 오긴 왔는데, 그죠? 考是考了 치긴 쳤는데, 找是找到了 찾긴 찾았는데, 但 그러나 뭔가 반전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找到工作 좋은 일이죠. 근데 但이 왔어요. 그러면 나쁜 일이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는 안 좋은 뜻이구나. 결과는. 요걸 알아두시면 좋겠죠. 不太理想,不太理想,不太는 부분 부정이죠. 그다지 이상적이지 않다. 그다지 좋지 않다. 자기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요거는 좀 마이너스 의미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러면 밑에 한번 내용을 보도록 할게요. 밑에 내용이요. 다 부정적이에요. <laughs> 그래서 굉장히 고르기가 힘드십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어떤 건지 보시면요. 找是找到了 찾긴 찾았죠. 그래서 没找到工作 아닙니다. 그죠? 찾긴 찾았어요. 찾긴 찾았다. 没找到好工作. 네, 好工作 좋은 일을 찾지 못했다. 네, 맞습니다. 그죠? 직업을 찾긴 찾았는데 이상적인 직업을 찾지 못했다. 그래서 답이 2번이 되겠죠. 네, 다음 没有什么理想. 이건 뭐예요? 네, 이건 완전 다른 의미입니다. 어떤 꿈도 없다, 목적도 없다, 목표도 없다 이런 거예요. 没有理想. 그래서 청년이 没有理想 하다면 그냥 되는 대로 사는 꿈이 없는 사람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다음 大学没有毕业 대학 졸업을 못했다. 아니죠. 앞에 기존 사실로 나오고 있죠.